안녕하세요. 신한카드와 함께하는 착하고 지속가능한 소비 착지프로젝트. 저는 쇼호스트 김아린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농경제사회학부 푸드비즈랩 문정훈 교수입니다.
와, 교수님!
네.
너무 오랜만에 저희가 착지프로젝트 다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잘 지내셨을까요?
네. 네, 제가 좀 얼굴이 좀 탔죠?
살짝 어디 다녀오셨어요?
네, 요번에 제가 뭐 프랑스랑 스페인에 좀 농장들을 다녀오면서 밭을 다니다 보니까 좀 이렇게 타가지고 왔습니다.
와, 역시 해외로까지 뻗어가시는 우리 교수님이십니다.
<laughs>
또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뵌 만큼 그런 의미에서 오늘 떠날 곳이 너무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데 교수님, 오늘은 착지 여행 어디로 떠나나요?
그동안 저희가 육식부터 채식 그리고 마시는 것까지 전국 팔도로 착지 여행을 꾸준히 바쁘게 다녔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오랜만에 디저트 여행을 한번 가봐야죠.
너무 기대되는데 어디지?
떠나요 둘이서.
어머, 모든 걸 훌훌 버리고.
<laughs>
혹시 제주도인가요?
서쪽에 아주 유명한 목장이 하나 있죠. MZ들의 핫플이기도 한 성이시돌 목장. 그 목장의 유제품 디저트입니다.
거기 진짜 유명하잖아요.
네. 하린께서 보신 것처럼 그렇게 이제 공기도 좋고 물도 좋은 제주에서 제대로 힐링하고 있는 젖소들에게서 직접 얻은 이 유기농 원유, 단순히 이 맛있는 걸 넘어서서 건강하고 또 환경과 사람까지 생각한 착하고 멋진 먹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빨리 제주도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고!
와,
비행기를 타고, 네,
와, 저도 너무 가고 싶어요. 와.
제주입니다. 성이시돌 목장은요, 일반 목장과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오.
예, 바로 생태순환 시스템을 갖춘 친환경 목장이라는 겁니다. 젖소가 배출하는 분유를 그냥 이렇게 막 내버리는 게 아니고요. 이걸 다시 퇴비로 만들어서 배추, 사료용 옥수수, 사료용 호밀 같은 작물들을 재배하고 그 작물들을 다시 젖소의 먹이로 먹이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그 목장에서는 그러니까 아무것도 버려지는 게 없는 거고 그야말로 땅도 건강해지고 젖소도 건강해지는 순환되는 선순환 구조가 되는 거네요.
맞아요. 단순히 친환경임을 넘어서서 다 함께 잘 사는 방법을 실천하는 목장인 거죠.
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밀크 대표를 맡고 있는 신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미스터밀크는 제주도의 이시돌 목장이라는 이 좋은 환경 속에서 건강한 유기농 원유를 가지고 다양한 맛의 기쁨을 고객님들에게 선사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유기농 우유가 되려면 크게는 이제 유기농으로 재배된 풀을 먹여야 합니다. 근데 이시돌 목장의 경우에는 한 80만 평의 어떤 목초지가 있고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를 무농약으로 재배해서 젖소가 먹게 되고요. 그리고 방목지, 그러니까 젖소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고요. 저희는 이러한 좋은 원유를 가지고 다양한 제품들을 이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행복한 젖소들에게서 얻은 유기농 원유로는 어떤 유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요?
유기농 사료를 먹고 자란 젖소에게서 짜낸 이 우유로 요거트도 만들고요. 젤라또, 모짜렐라 치즈, 스트링 치즈 등 다양한 걸 만듭니다.
와.
특히 주목할 점은 젤라또는 저당, 그리고 요거트는 아예 무가당으로 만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건강 생각해서 단 거 줄이시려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그런데 이건 직접 만드시는 건지.
여기는 목장에서 원유를 직접 공급받아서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와.
대한민국에는 이제 그 홀스타인이라는 젖소가 종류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black and white의 이 젖소 모양을 가지고 있는 젖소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홀스타인 우유를 가지고 치즈나 버터나 아이스크림을 만들었을 때 유럽의 그 맛을 구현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러한 것들은 어떤 젖소의 문제가 아니고요. 기술력이라든지 생산 시스템의 문제인데, 제가 이제 2016년에 이탈리아에서 젤라또 학교를 수료하고 2017년에 이탈리아에서 치즈 학교를 수료하면서 제가 홀스타인으로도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고요. 이탈리아 현지에 어떤 생산되는 전통 방식의 그대로로 저희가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요. 이러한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 설비를 구축을 했고요. 그 이탈리아 장인으로부터 기술을 전수받아서 퀄리티 좋은 제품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건강한 유기농 우유를 소재로 치즈, 요거트, 젤라또 이런 쿠키들을 만들고 있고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후레쉬 모짜렐라를 유기농으로 현재 방식으로 그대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유제품의 어떤 디저트 문화를 또 만들어가고 제주도에서 저희가 상생할 수 있는 제품들을 공급하고 있고요. 건강한 먹거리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싶습니다.
와, 생산 과정을 실제로 보니까 정말 위생적이고 진짜 신뢰가 많이 가네요.
네, 그리고 이 목장에는 특별한 사연도 담겨 있는데요. 성이시돌 목장이 추구하는 가치는 단순히 친환경이나 유기농을 넘어서서 지속 가능한 삶, 그리고 함께 잘 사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 이 목장의 핵심 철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목장은요, 그 신부님께서 처음에 이제 만드신 이제 목장인데요. 제주에 있는 이 도민들을 위한 따뜻한 공동체 역할을 하겠다라는 걸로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 한국으로 온 난민들과 이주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지 예쁘고 맛있기만 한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정말 따뜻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 정말 중요한 곳이네요. 제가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무 맛있겠네요.
<laughs>
계속 껄떡껄떡거려 심샘이 아파요.
1번 우유 젤라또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시죠. 네.
와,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유기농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
진짜요?
네.
잠시 한번 뜨는 것부터가 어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네.
달라요, 그냥.
그러니까 다른 말이 필요 없는 직관적으로 맛있는 맛.
아니, 진짜 고소해요.
저도 한번 좀.
죄송한데 제가 한 스푼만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gasps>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직관적으로 너무 맛있는 맛이에요. 이거는. 풍부하게 꽉 차 있는 맛.
네.
그게 이 젤라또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얘를 한번 드셔보시죠.
얘는 되게 뭔가 집에서 누가 놀러 왔을 때도 플레이팅 예쁘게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오늘 이제 집중하실 것은 요거 두 번째 거. 네, 한번 드셔보시죠.
와. 네.
네.
이거 남은 거 가져가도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모짜렐라 치즈라고 하는 것이 신선함, 그리고 부드러우면서 그 특유의 식감과 그다음에 삼키고 난 다음에 남는 그 여운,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 한 입에 먹기도 되게 좋고, 이렇게 이제 샐러드의 형태로 만들어 먹을 때도 굉장히 좋죠.
근데 지금 딱 이 제품은 뭐예요?
네, 성이시돌에서 만든 쿠키 샌드거든요.
우와. 어머.
세 가지 flavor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치즈, 우유, 그리고 요거트.
오. 와.
네, 그래서 요걸 한번 드셔보시는데요. 요거는 성이시돌 목장 우유거든요.
네.
예, 우유랑 함께, 예, 정말 궁합이 잘 맞는.
맞아요.
아우, 얘는 그냥 너무 맛있어.
우유로 만들어진 그 가운데 들어있는 크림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미 조화가 다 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무겁지 않고 가벼우면서도 부드럽고 풍부한 풍미를 가진 그런 특징이 있죠.
너무 맛있어요. 네, 우리가 마시는 한 잔의 우유, 먹는 한 입의 요거트가 자연을 지키고 누군가의 삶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이건 정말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건강한 땅에서 자란 작물이 젖소를 살리고 또 행복한 젖소가 만든 우유가 또 다른 사람의 삶을 살리는 이 아름다운 순환이야말로 착지 프로젝트가 함께 만들고 싶은 세상이 아닐까요?
오늘도 착한 소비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착하고 지속가능한 소비 착지 프로젝트, 저희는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